새로운 부금도 한번 다 받아놔봐야겠어. 아, 진짜 그 철령석만 있으면 말이야, 어? 다 끝났는데, 어? 딱 그거 하나 없어갖고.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이게. 어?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가버렸다. 어디 갔을까?
오.
아, 니 거기 있으면은 내가 널 얻기가 번거로워진단 말이다.
<laughs>
짓. 뭐야, 왜 저기 있어, 저거? 아니, 여기서 킨 게 왜 저까지 간 거야?
또 어디 간 거야?
드래고나 탈출함.
그치, 못 갈 텐데.
원래는 못 가요. 그럼 어딘가 있겠지 뭐. 중요하지도 않아. 드래곤은 쓸 데도 없어. 내 기억에는.
<laughs> 너무 검색.
Dragon egg use. 이런 데 쓰이네. 쓸모없어. 쓸모없다.
응? 와우! 딱 좋은 데 걸렸다.
뭐 이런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거 하나 떼가지고
대까지.
이런 톡 한 다음에 약간 톡 하면은 내꺼.
저,
잡았다! 넌 내 거야! 박혀있어!
어디에?
있단데.
어떤데?
원소가 뭐가 있을까? 이거는 녹이기도 아깝다, 이건. 녹여봤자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이게 뭐야, 이게. 쓰레기야. 드래곤 이거 쓰레기라고.
잠시만.
그래, 철령석을 어떻게 얻을까?
설량상이 뭐야?
운석.
와.
스카이 세트, 아, 똑같게 나오는구나. 스카이 세톤을 어떻게 얻는 게 좋을까?
스스, 스스스스스스, 스스스스스, 슥슥슥.
스카이스톤.
Skystone, Skystone, Skystone. 사모미쿤!
스카이스톤 있어.
Energy Sticks!
쿼츠. 아유,
아, 복제구나. 얘 너 철령서가 어디 있었는지 알고 있니?
몰라.
너라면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구나. 칫. 어딘가에 적혀있지도 않는군. Fusion Provider. 하, 갈수록 난 해해지는군.
물속이 어딨어?
그래서 운석은 아예 generate가 안 되는 걸 확인했고, 운석은 생산이 안 되는 걸 확인했고,
우와, 아기다.
그새 많이 컸다?
뭐야? 많이 많아졌는데?
감지는 안 된다.
어? 얘네 둘은 뭐야?
여기 중에서 너희 뒤를 이을 자식이 나왔으면 좋겠다.
왜?
운석 안 바꿔주면 다 죽일 거거든.
와?
아, 그러면은 일단 cabling이라도 해놓을까요?
케이블
케이블이라도 연결해놓읍시다. 그게 좋겠어요. 자, 케이블, 케이블, flux cable, quartz, fiber. Quartz dust에 glass? Glass 대량 생산이 필요하겠군.
클래스 이미 있잖아.
Glass 대량 생산이 필요하겠군. 좀 쉬운 방법이 없을까? 녹이는 게 답이구먼. 녹이는 게 답이구먼.
What? 아, 많이 만들고 못했구나.
그러면은 쿼츠를 갈아야겠네.
옛날식으로.
이젠 신식이지. 아, Nether quartz 만들 수 있던가?
응.
색깔이 비슷해. 알아볼 수가 없어. 내도 쿼츠를 만들 수 있던가?
같이 안
쿼츠를 만들 수가 있던가? 16개밖에 안 돼요? 더럽네.
이보다 더 더러워.
내도 쿼츠를 만들 수가 있던가? 만들 수 있네. 나와라. 아, 좋다. 다 갈아버리자. 나와라, 크러셔!
크러셔가 뭐야?
빰, 빰.
이거 만들어?
만들었잖아.
아, 그랬어.
소리가 마음에 드는군. 아, 그리고 좋은 방법이 생각났습니다. 좋은 방법이 아니라 그냥 간단한 방법인데, P2P 채널로 해가지고 전력을 전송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또 굳이 에너지 셀을 넣을 필요가 없잖아. 얼마나 편리해. 엄청 느리네 이거. 블루머리 뻔했어. 못 넘어가. 아, 그레이트우드. 안 늘어. 아직 안 큰 건가? 안 큰 거 같지? 내가 보기엔 아직 여기에서 쿼츠를 교환해줄 애들은 없는 것 같다. 천영석. 근데 그거 교환으로도 나오나? 일단 그게 문제잖아. 웃으면 개인이, 아, 깜짝이야. 선십이 노노염 6개. 짜다. 짜다.
느려. 스피드 업그레이드. 아이고. 아, 참 빠르시네. 예. 아, 빠르다. 아, 야, 역시 그라인드스톤보단 빠르네. 이게 딱 좋네. 야, 기름 찬 거 봐라. 뭐야, 저건. 좋아. 흑자. 유리. 아, 좋다. 무엇이요? 플럭스 크리스탈 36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양털을 씌우는 거. 가위.
아이고, 꼈다. 여기도 있었으니까 이것도 해서 이렇게 만들고, 이거랑, 아이고, 이렇게 해서 스마트 케이블. 이거는 뭐였더라? 이거였나? 케이블, dense cable, dense cable. 아, 그럼 어떻게 채널을 나누는 게 좋을까? 이쪽 채널 따로. 자, 잘 생각해보자. 채널을 어떻게 나누는 게 좋을까? 했던 대로 나눌까? 그게 제일 편할 것 같긴 한데. 인터페이스 맞았나? Flux dust, logic processor. 이거 엄청 많이 만들어야겠네. 아, 잠만. 아, 잠만. 그럼 얘기가 좀 많이 힘들어지는데. 자동화, 자동화. Logic processor. Logic processor. 오케이. 둘 다 같은 거 쓰는구먼. Printed silicon, printed logic circuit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되는데, 그럼 이거 먼저 해볼까? 아, 뭔 또 지랄을 떠시는지. 아, 젠장.
젠장. 아니, 또 뭔 짓입니까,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진짜.